여러분, 새로운 한 주가 또 시작됐습니다. 저 뭐 달라진 거 없나요? 어제 얼굴에 뭘 좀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티는 별로 안 나네. 제 이마랑 볼에 점이 있었거든요? 근데 화장해도 돋보이기도 하고 사진 찍을 때마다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그래서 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제 피부과 갔다 왔어요. 그리고 비립종도 있어서 몇 개 뺐거든요. 이렇게 자국이 좀 있죠. 제가 엄살이 심한 편이기도 한데 피부에 뭐 빼는 게 처음이었거든요. 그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어제 식겁했어요. 마취크림 바르고 하긴 했는데 뭔가 기분이 좀 더럽고 이상하다 해야 되나? 무튼 그랬었고 여기 있던 빨간 점은 너무 깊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재발할 수도 있대요. 한 두 달 뒤에 보고 또 재발했으면 빼러 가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듣기로는 완전히 아물려면 한 달 정도 걸리는 걸로 알거든요. 그래서 웨딩 촬영 전에 빼는 게 목표였는데 지금 미리 잘 뺀 것 같아요. 원래 얼굴에 점이 하나도 없었는데 어느샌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선크림을 안 발라서 그런 줄 알았는데 그냥 체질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있대요. 혈관이 터져서 생긴 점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의문이에요. 왜 생겼는지. 그리고 내심 바란 건 아니지만 피부과에서 점이랑 비립종 빼면은 운동 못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운동 당장 해도 된다고 하셔서 뭔가 좀 아쉬웠어요. 무튼 저는 이번 주도 힘내서 열심히 한번 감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도 아자아자 화이팅! 오, 마스크 쓰니까 진짜 답답하다. 되게 덥네요, 오늘. 저는 도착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피만 난다. 오늘은 날씨가 더워서 이렇게 입고 나갈 거예요. 이 나시 원피스는 저번에 다낭 갈 때 입었던 거거든요. 그때 겨드랑이가 쫑겨서 불편했던 기억이 나는데 오늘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여러분, 저는 이제 점심 먹으러 부엌에 왔습니다. 제가 어제 쿠팡으로 뭘 시켰는데 그게 때마침 도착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비락 식혜 제로. 이거 진짜 궁금했는데 쿠팡에 팔길래 구매를 해봤어요. 제가 식혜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료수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식혜인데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식혜에 당류가 진짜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동안 잘 안 먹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당류 제로로 나와서 한번 샀고 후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식혜 그 자체라는 말이 많아서 기대 중이에요. 근데 칼로리가 제로는 아니네. 일 점 오 리터 기준으로 이십 칼로리고 에리스리톨로 만들었대요. 이거 마셔보고 후기 남길게요. 그리고 광천김을 구매했어요. 사다 보니까 서른두 개나 사버렸네. 요즘 야채값도 많이 오르고 식재료가 진짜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안 사려고 했는데 김에다 밥 사 먹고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 한 봉지당 삼십 칼로리면 괜찮은 건가? 사실 저도 여러 가지 돌려 먹긴 하지만 다이어트 식단이라는 게 되게 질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 김 하나 있으면 되게 괜찮아져요. 무튼 이것도 열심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후딱 점심 만들어 먹을게요. 언박싱 끝! 오늘 점심은 현미밥이랑 알뜰샐러드, 한입소스 닭가슴살 두 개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화장만 못하는 줄 알았는데 선크림도 바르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민낯으로 가야 돼요. 오늘은 그냥 마스크 써야겠다.
입니다.
원래 단백질 먹고 탄수화물 먹어야 되는데 오늘은 김에다 싸 먹을게요. 제가 좋아하는 블랙소이. 이거 컵누들 매콤 찜닭에 넣어 먹으면 진짜 맛돌이에요. 완전 추천.
이긴 하지만 좀 그렇긴 했었어요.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음.
안녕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치아가 진짜 누렇거든요. 그래서 웃을 때 치아만 보이는데 동생이 이 치약을 추천해줘서 한번 사봤어요. 이거는 뷰샘 미백 치약이고 제일 강한 단계로 구매했거든요. 오늘부터 써볼 건데 제발 효과 있으면 좋겠다.
여러분, 뷰센 치약을 한번 써봤는데 다른 치약 썼을 때보다 조금 더 개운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난달부터 이쪽 어금니가 좀 시렸거든요. 근데 시리다가 말길래 기분 탓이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다시 시린 거 보면 충치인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곳이 치과거든요. 그러고 보니까 치과 안 간 지도 좀 됐네. 근데 이번 주에 가기에는 용기가 없어서 다음 주에 갈까 싶어요. 여행 가기 전에 치료받고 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저는 이제 나갈 거고 오늘은 대봉동 가서 반지 찾을 예정이에요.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오늘 가방이랑 셔츠 첫 개신데 설마 이염되진 않겠죠? 그러면 이제 나갈게요. 저는 반지 찾으러 갑니다. 식혜 내일 마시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이거 마실게요. 와, 밖에 너무 덥다. 오, 그냥 식혜랑 냄새가 똑같은데요? 와, 진짜 똑같은데? 너무 맛있어서 마시다 보니 거의 반 정도 마셨어요. 이거 완전 추천. 잘 먹겠습니다. 내일이나 모레에 생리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자극적인 게 땡겨요. 아, 진짜 마음 같아서는 마라탕 먹고 싶다. 그래서 오늘은 속세의 맛인 한 끼볼로 가져왔어요.
나도 이제 똑같이 무시해주겠어.
음, 역시 한 끼볼이다. 매콤 치즈. 음.
당장 영상 월요일까지 올려야 되는데.
먹다가 배부르면 남기려고 했는데 너무 맛있어서 순삭했어요. 잘 먹었습니다. 토닥이들, 가정의 달 오월을 맞이해서 무려 기획전 세 개를 준비해왔습니다. 토희픽 상품 중 재구매율 일 위를 자랑하는 닭가슴살 한 끼 볼 두 가지와 활용도 높게 드실 수 있는 애정템 한입 소스 닭가슴살까지 두 번 다시 없을 기회니까 저렴할 때 구매하시고요. 두 제품 모두 닭가슴살 입문템으로 강추하니까 믿고 드셔보시고 저랑 같이 여름 부셔요. 여러분, 운동 갈 준비를 마쳤고요. 오늘은 이렇게 마스크랑 모자 쓰고 갈게요. 근데 원래 점이랑 비립종 빼면은 점점 더 티가 나나요? 그 뺀 부분에 피딱지 생겨서 너무 돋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무장을 했고 오는 길에 편의점 들려서 컵누들도 사야 되거든요. 그래서 귀여운 가방 챙겨갑니다. 이거 곰돌이 진짜 귀엽죠? 이번에 후아유 바람막이를 하나 구매했거든요. 이 바람막이랑 세트예요. 그러면 오늘도 열심히 부수고 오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그러면 안녕! 너무 귀엽죠? 근데 가방보다 곰돌이가 더 큰 것 같다. 곰돌이는 챙기고 머리끈 안 챙겼다. 어떡하죠? 오늘 근력을 빡세게 했더니 진짜 토할 뻔했다. 정신이 없어서 못 찍었어요. 아, 스쿼트 너무 힘들다. 저는 운동 끝났습니다. 컵누들 네 개에 가방이 꽉 찼어요. 여러분, 제가 요즘 인스타에서 식단을 많이 참고하고 있는데 진짜 맛있어 보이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컵누들 짜장에 짜장맛 닭가슴살 넣고 밥 넣어서 비비고 위에 계란 후라이 하나 올리면 되거든요. 진짜 맛있겠죠? 현미밥이 백오십 그램이라서 반만 넣을게요. 한입 닭가슴살 투하. 와, 짜장 냄새 미쳤다.
잘 먹겠습니다.
트리나 씨는
요즘 선재 업고 튀어가 유행하더라고요. 한번 볼까?
반장 보고 싶다.
이거 엄청 재밌다고 하던데.
선물? 당신들이 나 다시 복귀해줄 수 있어요?
음.
내가 원하는 건 그건데?
사는 게 괜찮아질 날이 올지도 모르잖아.
좀만 더.
날이 너무 좋은.
지금 일 화 요약을 보고 있는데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어요. 회생한 내용인가? 잘 먹었습니다. 오늘 저녁은 한 끼볼 대파크림이랑 포테이토. 오늘은 크리미한 게 땡겨서 대파크림이랑 감자 가져왔어요. 원래는 제가 식단할 때 이렇게 닭가슴살을 두 개 안 먹거든요. 보통은 야채랑 고구마, 닭가슴살 한 개 이렇게 먹는데, 근데 이번 달은 토희픽 이벤트가 무려 세 가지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단시간에 이렇게라도 후기 알려드리고 싶어서 조금 욕심 부리고 있어요.
고백, 고백.
대파크림. 음?
겨우 여기 자빠져 있었어.
음. 역시 감자다.
넌 그 중요한 얘기를 왜 숨겨 숨기게. 부상 때문에 또 수술해야 된다 그러면 누가 욕을 하기를 하냐.
한끼볼은 제가 이 년 동안 애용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닭가슴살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입문템으로 진짜 추천드리고 어묵볼 같은 식감이라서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특가로 할인할 때 꼭 놓치지 마시고 무조건 구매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운동 갈까 말까 고민 중. 배가 살살 아픈 거 보니까 뭔가 하는 것 같긴 한데.
눈이 안 떠진다. 여러분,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이고요. 운동 갈까 고민 계속 하다가 일단 옷 갈아입었어요. 오늘 저녁에 또 뭐 먹을지 몰라서 오늘 한 시간 유산소 하고 점심은 간단하게 식단하려고요. 아휴, 오늘 저녁부터 비 온다고 하더라고요. 낮부터 비 왔으면 안 가는 건데 운동하라는 신에 계시네. 오늘은 온도가 그렇게 높진 않은데 되게 후덥지근한 것 같아요. 뭔가 답답하다.
너무 생기가 없어 보여서 색깔 있는 립밤 발랐어요. 제가 다음 주 금요일부터 다다음 주 토요일까지 하루 빼고 다 여행이랑 약속이거든요. 좀 총체적 난국이긴 한데 원래 생일 주간은 조금 즐기는 게 맞죠? 그래서 본격적인 다이어트는 오월 말부터 진짜 시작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웨딩 촬영까지 거의 한 달 남았거든요. 진짜 한 달 동안은 어떻게든 핑계 대지 않고 탄수화물을 줄이든 양을 줄이든 진짜 딱 눈 감고 해보려고요. 그러면 저는 이제 다녀올게요. 오늘 하루도 시작! 강변 도착! 오늘 진짜 더워요. 삼십 도보다 더 더운 것 같은데 바람막이가 땀복처럼 느껴진다. 오늘은 여기까지 왔다가 홈플러스 들렸다가 집에 갈게요. 운동 끝은 아니고 다시 되돌아갑니다.
가정소스가 아니고 게 내장이 함유된 소스다 보니까 다 드시고 절대 버리지 마시고요.
여러분, 이 옷은 제 옷은 아니고 오빠 주려고 산 옷이거든요. 색감 진짜 예쁘죠? 제 취향대로 한번 골라봤어요. 이거 스트라이프 티는 커플티로 입으려고 구매했고 나머지는 무난하게 입기 좋은 걸로 골랐는데, 근데 초록 색깔 이거 니트는 오빠도 괜찮다고 해서 사긴 했는데 이렇게 튀는 거를 안 입는 사람이라서 좀 애매한 것 같긴 해요.
살 많이 빠지긴 했네. 백 킬로그램.
음. 근데 다이어트가 보니까 다 힘든 것 같던데 내만 힘든 게 아니고.
근데 찌개 자체가 많이 나오긴 많이 나와. 그게 믿기냐고? 난 안 믿긴다, 난 도저히.
아니 진짜라니까. 여러분, 저는 선크림도 못 바르고 화장도 못해서 그냥 모자 썼어요. 오늘 도착한 모자 게시했습니다. 이거는 This is Neverday 제품이고 무신사 매장에서 한번 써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 안 사려고 했는데 이런 배색 모자 너무 갖고 싶어서 하나 구매했습니다.
매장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인터넷으로 구매하는 게 훨씬 저렴했어요. 딱 무난해서 어디에나 잘 어울리더라고요. 배색 모자 찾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 주말에 이렇게 생얼로 나가려니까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어쩔 수 없다. 그러면 저는 다녀올게요. 안녕.
형님한테?
응. 와, 귀여워.
자, 자기가 살 그거는
티니핑도 있네. 날씨가 진짜 흐리다. 한 마리 더 있다, 저기. 뭐 먹나? 어우, 똥 냄새.
따라해줘. 아, 해줘.
집에 가나? 저기 자기 친구잖아.
내 친구라고?
어.
친구한테 인사했다가는 못 나오겠다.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다리야. 왜 내 안경 사러 왔어? 감사합니다.
음. 가볍다, 근데.
맞아, 되게 편. 이거 먹어보고 맛있으면 다음에 낙곱새 먹으러 오지.
와, 냄새 진짜 저기야. 찜닭 냄새다.
뭐 살짝 뭐라고 해야 되지? 그렇게까지 친절한 느낌은 아니더라.
오늘은 일어나자마자 방 청소하고 캐리어 꺼냈어요. 아, 빨리 떠나고 싶다.
오늘 점심은 닭가슴살 소세지랑 샐러드, 그리고 반숙 두 개도 같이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지금은 오후 세 시고 이제 첫 끼예요. 어제 오빠랑 늦게 만나기도 했고 미용실이 생각보다 늦게 끝났거든요. 그래서 저녁을 거의 아홉 시쯤에 먹었는데 진짜 폭주해서 열여덟 시간 공복도 채웠어요. 아, 진짜 주말에 오빠 만나면 자제가 안 된다. 여행 가서는 또 얼마나 먹을지 벌써 무섭다. 이 잠옷 오랜만에 생각나서 입어봤거든요. 근데 조금 되게 과한 걸 샀네요. 이 년 전에 샀다가 한 번 입고 안 입었던 것 같은데 뭔가 좀 민망하다. 괜찮나? 귀여워.
여기 가게 앞에 우산통에 넣어주세요. 실은 죄송해서 드리는 거예요.
잘 먹었습니다. 뭐 사지 소고기 중에서?
등심. 이건 이건 달아야.
어, 치맛살도 있어요.